이
풀이 자라고 있어.
안녕하십니까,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이 십일월 십구일입니다. 맞죠?
몰라요.
자, 여기 갯벌론인데 한번 보여주세요, 여러분. 자, 그냥 제 경험, 경험상으로는 쟁기가 잘 마릅니다. 그런데 쟁기는 아무것도 아닌 생땅일 때 잘 마르고요. 우리 피디님께서 강력 추천했습니다. 로타리 치가 마른다고. 그래서 제 상식을 깨고 피디님 말대로 했거든요. 한번 보세요. 다 말랐습니다. 갯벌론.
내 말대로면 자다가 떡이 생긴다 안 하더나.
피디님 짱! 자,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도 쟁기 작업이 훨씬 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피디님 의견을 들었습니다. 아, 이거 제 의견 아닙니다. 피디님 의견입니다. 그래서 지금 다 말라서 어, 한 삼 일 정도면, 삼 일 후면 마늘 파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상태가. 피디님 최고. 진짜 최고.
오늘 바람 부니까 로터 치나면 더 잘 마르겠네.
그러니까요. 바람이 많이 부니까, 폭설풍이니까. 자, 제가 알기로는 어떤 분은 이 상태에서 비료 뿌리고 거름치고 뭐 다 뿌리고 골 바로 잡아요. 그러면 여러분 봄 되면 정말로 마늘 조집니다. 농사. 자, 그래서 피디님 요 고생스럽지만 촬영 좀 해줘요. 알았죠?
어우, 추워라.
잘 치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들, 자, 로타리 친 거 보셨죠? 피디님, 로타리 잘 됐어요.
네. 음, 잘 된 것 같아요.
이 상태에서 한 번만 더 로타리 치고, 그 다음에 비료 뿌리고, 아 비료 뿌리고 로타리 치고 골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, 제가 여기가 이틀 전만 해도 이 백마리 빠졌던 곳입니다. 백마리 빠져서 막 헛바퀴 돌던 그런 곳인데, 제가 제 상식으로는 쟁기를 떠야 마른다라고 알고 있었고, 그렇게 저도 배웠습니다, 아버지한테. 근데 농사는 역시 정답이 없네요, 피디님, 그죠?
그렇죠.
이게 상황에 따라서 방법이 다 바뀌게 됩니다. 뭐 기계 파종을 하든 손 파종을 하든. 어, 그래서 제가 로타리 치다가 생각을 해봤거든요. 물을 머금고 있던 이 토양, 토양이 이렇게 로타리 치면 쪼개지죠. 그러면은 요게 햇빛과 바람에서 말라요. 그래서 물을 자꾸 증발시킨 것 같아요.
그렇지. 쟁기를 뜨면 덩어리 채로 올라오더라, 얘가.
그렇죠.
그,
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생바지가 아닌 이렇게 건드렸던 논이면 로타리가 답이네요, 피디님, 그죠?
그렇지.
저도 좀 쇼킹합니다, 결과가.
내가 그랬잖아. 흙을 뽀사야 아빠 이게 마르지 않겠나라고 얘기를 하더라, 얘가.
그러니까 이렇게, 아 진짜 이거 쇼킹한데요, 피디님. 정말 이틀 전만 해도 이게 못 올라왔어요, 빠져서.
그렇죠.
어 근데 지금은 백마력이 부활 안 받고 부드럽게 가요. 자, 인원 개벌론 피디님, 우리 인간 승리했어요.
네. 잘했어요.
자, 이놈 마늘 파종 들어갑니다. 뭐 <laughs> 피디님 추워요.
네, 좋아요.
자, 진짜 데이터 나오겠다, 피디님, 그죠? 역광인데 피디님 잠깐만 올라와. 자, 나올 겁니다. 이제 시월 십육일 파종, 시월 십칠일 파종, 갯벌론 시월 이십일일이나 이십이일 파종 예정. 한 이십이일쯤 되겠네요.
이십 일이 요번주가?
네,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기계로 안 씌울 겁니다. 그냥 골만 타고 약만 뿌리고 삽으로 삽으로 망을 지어서 여긴 할 겁니다.
사람.
여기 기계라면 답 없어요. 이게 기계 안 나가요.
여러분도 여러분 이렇게 인간승리했습니다. 어, 저의 구독자님이라면 아실 텐데 진짜 미친 날씨에 미친 농사꾼이 같이 했었거든요. 결국 이겼습니다.
축하합니다.
자, 이렇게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제가 딱 말리는 거 보여드렸고요. 자, 마늘 파종 준비 잘해가지고 자, 마늘 파종하는 것까지 내년 수확 때까지 다 보여드릴게요. 자, 뭐 전국에 농사 짓는 분들 힘들지만 힘내시고요. 내년에 농사꾼들 대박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피디님 이제 마무리해줘요. 말이 길었는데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화이팅!